김장김치가 식상할 때 요즘 먹기 딱 좋은 물김치 만들어 보겠습니다. 얼갈이 한 단, 열무 한 단 요렇게 섞어서 담으면 골라 먹는 재미도 있고 맛이 좋습니다. 단배추는 밑등 자르고 3등분 하시면 되고요. 얼갈이는 뿌리 부분 사용하실 경우 뿌리 윗부분 꼼꼼히 따듬어 주셔야 됩니다. 껍질은 칼로 벗겨 주시면 되고요. 그것도 귀찮으시면 뿌리 잘라내시고 담으셔도 됩니다. 근데 뿌리 부분 들어가면 시원한 맛이 있어 뿌리채 담그는 거 추천드립니다. 요래 재료가 다 준비되면 이제 절여야 되는데요. 소금물로 절이는 방법도 있고 굵은 소금 골고루 뿌려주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굵은 소금 4주먹 골고루 뿌려주며 위에 물 뿌리고 2시간 정도 절여주겠습니다. 1시간 정도 있다가 중간에 한번 뒤적거려 줍니다. 배추가 절여지는 시간 동안 양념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과, 홍고추, 통마늘, 생강, 양파, 무. 무는 시원한 국물 맛을 내기 위해서 넣었고요. 새우젓, 햇반, 없으시면 찹쌀풀 끓이시면 되고요. 갈배캔, 배 있으시면 배 넣으시면 더 맛있고요. 매실청, 멸치액젓 한꺼번에 믹서기에 넣고 갈아줍니다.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없는데 김치 국물부터 마신다는 그 김치 국물 만들어 보겠습니다. 생수 4리터 부어주고요. 잘 갈린 양념은 채반에 부어 곱게 내려주고 찌꺼기는 버려주시면 됩니다. 채반에 받치는 이유는 깔끔한 국물 맛을 내기 위해서 그렇고요. 면보에 넣어서 짜주셔도 됩니다. 맛보고 싱거우시면 천일염으로 간하시면 됩니다. 절여진 배추는 흐르는 물로 깨끗이 3번 정도 씻어줍니다. 이때 수돗물이 배추에 직접 닿으면 멍들 수 있으니 한켠에 받아두고 살살 씻어주면 됩니다. 김치 국물에 들어갈 야채는 취향에 따라 청양고추, 쪽파, 미나리, 당근, 홍고추 잘게 썰어 넣어주시면 되고요. 김장김치가 질리실 때 요래요래 만들어 요즘 같은 날씨에 하루 반 정도 숙성시키고 냉장고에 넣어 드시면 딴 반찬 필요 없습니다. 속이 더부룩할 때 국물 한 사발 시원하게 마시면 끝내줍니다.
이 영상으로 구독자 100명 예상합니다. 죄송합니다. 김치 국물부터 먼저 마셔서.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